오늘은 살리는 사람 또 죽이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장에 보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이 로마서를 받는 사람들을 굉장히 칭찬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전혀 다른 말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 1장에 나와 있었던 로마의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14장에 나와 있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항상 생각하게 되는 딜레마죠. 야, 믿음이 저렇게 좋은데 그냥 일반적인 게 아니라 온 세상의 믿음이 다 전파될 정도로 그렇게 믿음 좋은 사람이, 우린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어떻게 사람을 비판하지? 어떻게 사람을 업신여기지? 이게 두 가지 말이 안 맞잖아요. 믿음이 좋은데 왜 저러지? 우리 친구들 가운데서도 뭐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뭐 활동을 하는 게 믿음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지만 교회에서 참 착한 딸 아들로 열심히 활동하는 친구들도 있고 학교 내에서도 참 칭찬받는 사람들이 왜 없겠습니까? 많죠. 그런데 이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요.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그 아름다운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죄성이 모든 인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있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인간은 죄로 타락한 인간은 연약하기에, 부족하기에, 또 불완전하기 때문에 남을 비판할 수 있어요. 또 남을 업신여길 수 있고 남을 정죄하고 아프게 하는 일들을 우리 모두 서로가 그렇게 하고 살아간다. 그것을 아는 것이 인생을 살아갈 때 정말로 필요한 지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따라해볼까요? 세상에는 완전한 사람이 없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왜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제 길로 갔거늘. 우리 옆에 친구한테 이렇게 축복하세요. 네가 양이래. 넌 양이야. 맛있겠다. 성경에서는 저와 여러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양이라고 얘기를 해요. 양의 시력이 10디옵터래요. 그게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 1m 정도만 흐릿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있는 1m 밖에 있는 거는 보지 못하는 시력을 갖고 있는 게 양이라고 합니다. 양은 1m 이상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1m 안을 봐도 정확하게 못 보고 흐릿하게 보는 존재가 양이라는 거예요. 양이 길을 찾는 방법은 소리를 듣는 거죠. 소리를. 눈으로 무언가를 찾을 수 없는 존재가 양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이 참 그래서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보는 것 같고 듣는 것 같고 움직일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존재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냐면 단 1m 앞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존재야. 그 어떤 것도 판단할 수 없는 사람들이야. 그게 너희 같은 존재들이야. 그러니까 붙여놓기만 하면 뭐 할까요? 싸우는 거죠. 비판하는 거죠. 정죄하는 거죠. 왜 그럴까? 내 생각과 다르고 내가 보는 것과 다르고 내 판단과 다르니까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뭐 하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갈라지고 어색해지고 마음을 닫아놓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건 왜 그럴까? 저 말씀 그대로예요. 우리가 다 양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우리 모두가 다 양 같은 존재, 그 연약함을 인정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분명히 양 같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다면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연약함이 있고 내가 참 부족한 사람이고 내가 불완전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겸손히 살아가는 건 참 괜찮은 일이에요. 옆에 친구한테 축복합시다. 겸손하세요. 여러분, 그것은 정말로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자기가 양인줄도 모르고 1m 앞도 못 보면서 10m, 100m 보는 것처럼 생각하고 옆에 있는 누군가를 향해서 쟤는 1m도 못 보네, 30m도 못 보네 하면서 비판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이 공동체에 있다면 그런 일들로 인해서, 그런 말들로 인해서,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교실이 힘들어지고 공동체가 힘들어지고 아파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을 환영하는 곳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을, 이 문제는 쟤 때문이야, 이런 일들은 저 사람 때문이야, 이런 일들은 저 일 때문이야 라고 비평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을 환영하는 세상은 없다는 것을 여러분 나이가 어리지만 꼭 기억하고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이거 뭐 세상에서 환영한다, 환영하지 않는다 라는 이유로 여러분 남을 비판하고 비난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성경 말씀 중에 가장 힘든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배 드리기 전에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너가 누군가와 불편한 마음이 있다면, 누군가를 비판하고 힘들게 하고 있다면, 혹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배 집어치워, 제물 내려놓고 먼저 그 일 해결하고 와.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누군가를 비판하고 조롱하고 온전한 관계를 이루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단지 여러분의 취향과 선택이 아니라 성경 말씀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은 뭐와 연결되어 있다? 예배와 연결되어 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 빨리 그 일을 해결하고 그 이후에 예배를 드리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칭찬받는 사람, 세상에서 환영받는 사람 되기 위해서 여러분 남 비판하고 비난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하기에, 여러분 만약에 지금 생각해보세요. SNS 공간에서 누군가에게 욕을 하셨습니까? 채팅으로 안 좋은 말을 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예배일 가능성이 너무나 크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 두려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14장 전체를 보면 비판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비판을 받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이 14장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는 사람은 바울 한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바울은 계속 설득하고 있어요. 어떤 설득? 너희는 다 양 같은 사람들이야. 나도 마찬가지야. 네가 누군데? 네가 뭔데? 네 주제를 알아야지. 네가 뭔데 사람을 비판하는 거야? 네가 뭔데 사람을 욕하는 거야? 우리 학교를 얘기해 볼까요? 선생님을 판단하고 친구를 판단하고 선생님들 입장에서 제자들을 판단하는 거야. 우리 다 양 같은 사람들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바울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 바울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딱 서서 얘기하고 있어요. 얘들아, 업신여기면 안 돼. 비판하면 안 돼. 여러분 14장 1절 말씀 한번 보세요. 받아라 이렇게 돼 있죠. 받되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성경에는 받되. 여러분 이 받되라는 단어의 의미는 곁으로 데리고 와서 앉혀놓다라는 의미예요. 곁으로 데리고 와서 앉혀놔라. 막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제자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세요. 얘들아, 그 사람들을 비판하면 안 돼. 네 생각과 다르다고 멀리하면 안 돼. 그 사람 뭐 하라고? 옆에 붙잡고 데리고 와서 앉혀놓고 영접해야 돼. 바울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비판하는 사람들만 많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은지, 왜 이렇게 나쁜 말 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면서 쟤는 저런 사람이야, 얘는 이런 사람이야, 다 선 긋고 살아가지만 바울이 오늘도 그 한가운데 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계시다고 저는 믿어요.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오늘 제목이 뭐예요? 죽이는 사람, 살리는 사람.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에 사람들 죽이는 사람 너무나 많거든. 사람 죽이는 사람 많거든. 교실에서 그렇게 하는 사람 많거든. SNS 공간에서 그렇게 하는 사람 많다고. 근데 너희는 그렇게 하면 안 돼. 너희는 살리는 사람이 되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말에 저와 여러분들이 설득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 죽이는 사람 되지 말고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우리 중고등학생들 내일 수련회 가요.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오늘 당장 오늘부터 이 마음의 짐들을 해결하고, 내가 미워했던 사람들이 있었나? 내가 사랑해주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었나? 내가 여러분 혹시 SNS에서 누군가 욕을 하셨어요? 험한 말을 하셨어요? 아무도 안아주지 않아도 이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사과하는 것, 적용하는 것, 다가가는 것, 그런 사람들에게 중고등학교 수련회 하나님께서 엄청난 은혜를 저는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과 같이 사람 살리는 인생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4장 1절 말씀이 교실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말이 됐으면 좋겠어요. 비판하면 안 돼. 우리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 우리 서로 이해하고 사랑해야 돼. 그렇게 얘기하는 한 사람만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교실이, 우리 학교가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학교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